여기는 새롭게 들어가는 현장인데 일이 바빠가지고 이 자재를 재단 쳐서 자재 마련이라고 하잖아요. 해서 오늘 다 내려놓고 내일 또 저 현장 갔다가 아침에 일을 해야 돼서 일단 자재 내리고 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 내일 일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이렇게 늦게까지 하는 거예요. 일이 좀 밀려 있다 보니까 이게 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일이 계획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아, 이게 시행착오라는 거죠. 시행착오. 근데 하면서 많은 걸 느끼고 배워, 배워가면서 어떤 게 효율적일까 진짜 내가 아, 고민하고 있는 게 정말 많거든요. 점점 나아지고 있어요. 빨리 자재 같이 내려줘야 된다. 여기도 현장 건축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상황들이 말이죠. 그 토지 여건이라는 거. 나는 modular로 내 공장에서 제작해서 이동설치 납품을 하려는 그 사업을 생각을 하면서 공장에서 생산을 막 찍어내려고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계약되시는 분 여건이. 이거는 또 왜 현장 제작을 하냐면 이분 공장이 공장, 공장이고 지금 만드는 거는 체류형 쉼터를 만드는 게 아니고 그냥 사무동을 만드는 거거든요. 별도의 사무동 휴게실 그 용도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체류형 쉼터가 아니고, 그래서 이 용도 자체도 여기서는 체류형 쉼터로 하는 게 아니고 가설물로 그 허가를 받아 필증을 받아 가지고 놓는 건데, 내가 내 공장에서 제작을 했으면 이제 여기에서 장재물차가 해가지고 이 진입로가 안 되잖아. 저 일 톤 트럭도 들어오기가 간당할 정도잖아. 이해되죠? 그러니까 저 앞에서 장재물차가 돼가지고 크레인이죠, 크레인. 크레인으로 떠서 이 공장, 이 클라이언트의 공장을 공장 위로 떠서 내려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크레인비를 알아봤지. 뭐 한 얼마짜리 크기의 크레인이 오면 될까? 뭐 오십 톤, 백 톤, 이백 톤 이런 게 있잖아. 알아보니까 삼백 톤짜리인가 그게 와야 된다는 거야. 그, 그, 그 크레인 기사님이 와서 상담하고 보고 갔어요. 그러니까 거리가 멀잖아. 머니까 이게 완성을 시키면 짐무게가 칠에서 팔 톤 정도? 그거를 그 무거운 걸 들어서 뿜대가 이거를 지나서 넘어서 여기까지 놓으려고 하니 한 삼백 톤짜리가 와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게 기사 장비비가 사백만 원이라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사모님이 안 되는 거야. 사백만 원 줘가지고 이동 설치비가 이거 한 방 놓고 하는 데가. 그래서 그냥 나하고 얘기를 해서 현장 제작을 내가 경비를 조금 더 적게 받고 해주기로 이렇게 좀 협의를 해가지고 그렇게 또 현장 제작을 하게 된 거야. 이제 이것도 반복되게 골조를 잡으니까 어, 노하우가 있어서 좀 빨리빨리 일이 효율적으로 되거든요. 근데 이 정도 가지고 안 돼요. 이걸 더 빠르게 어, 규격화, 경량화 이게 되도록 뭐 자재, 방법 계속 생각은 하거든. 공장 안에서 하면 대량 생산할 수 있도록 여건이 되는데 현장에서 그게 적용이 안 된단 말이지. 현장은 뭐 장비 여건 상황들 뭐, 뭐, 뭐라 해야 되지? 평, 규모 이런 거 있잖아. 뭐 이런 구조물이 이런 게 간섭이 있고 막 이런 것들. 뒤, 뒤쪽은 보통 공간이 또 없고 막 여러 가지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하면 현장에서도 빠르게 잘 제작할 수 있을까? 이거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열 평인데 다섯 평짜리 모듈을 두 개 만들어서 마감을 다 쳐서 연결할 것만 딱 비워놓고, 아이고 아이고 흙에, 흙에 발 걸려가지고 비워놓고 이제 떠가지고, 왜냐하면 이거를 한 모듈 열 평은 옮기기가 힘들지만 다섯 평 혹은 삼분의 일로 하면 삼 점 삼 평씩 나눠서 세 모듈로 나누면 여기가 들어올 수 있단 말이지. 작아지니까 지게차로 뜨든 뭐든 방법이 생긴단 말이야. 안 그래도 일을 하면서 승수랑 그 얘기들을 많이 했어요. 머리를 좀 어떻게 더 써봐야겠다, 그, 그런 생각들을 하고, 용접봉을 요런 식으로, 나는 뭐 용접 전문, 전문 용접이 아니니까 승수가 또 다른 데서 일을 하면서 용접을 많이 배워와가지고 요런 식으로 <laughs> 용접봉 뭐라 하지, 함 고리를 만들어 가지고 요러고 일을 하더라고. 참 재밌죠. 여기는 일이 편한 게 이 사장님이 장비를 다 가지고 있으니까 지게차든 크레인이든 이런 게 카고 크레인이잖아요. 그래 이걸로 지붕재를 저렇게 떠서 들어주거든요. 오늘은 여기 단열 작업을 하고 있어요. 내가 우레탄 기계를 샀잖아요. 이 뽕을 뽑아야 되거든요. 지금 쏘고 있는 거는 경질 우레탄을 쏘고 있어요. 경질 연질이 있는데 경질을 쏘고 있고, 내가 아침에 이제 최 소장한테, 승수한테 쏘는 걸 기계 조작법하고 다 알려줬죠. 다 알려주고 이제 나는 나대로 내 일을 좀 하고 있고 지금 쏘고 있는데, 천장을 쏘면 끝이 나는데, 이게 이제 작업 순서가 그런 거예요. 골조를 세우고 벽체 지붕을 세웠잖아요. 그런 다음에 목공 상을 쳐야 돼요. 상을 치고 전기 입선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수도 설비를 입, 인입을 하고, 이해되죠? 그런 다음에 단열을 뿌리고, 그리고 이제 뿌린, 뿌리고 난 다음에 이제 석고를 쳐서 마감을 덮어야 되고, 이런 순서예요. 이거 제가 유튜브 보고 샀거든요. 우리가 일을 하면 콘센트나 스위치를 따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전기선도 푹 찔러다가 석고에서 빼가지고 여기 따줘야 되고 이런 게 좀 뭐 치수를 보거나 좀 귀찮거나 번거롭거든요. 근데 이거를 여기다가 유튜브 봤다 했잖아요. 이렇게 툭 꽂아 놓고요. 석고를 이제 위치대로 갖다 대잖아. 갖다 대서 푹 찌르면은 정말 쉽게 구멍이 나거든. 보이죠? 그러니까 쉽게 이렇게 이 위치가 마킹이 된다, 마킹이 되거든요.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우리가 이제 수공구를 쪼까 이런 거 들고 다니잖아. 이걸로 구멍을 그냥 내 가지고 요 자리에 갖다 대서 요걸 빼고 내 툴벨트에 집어넣고 이 선을 요따가 딱 빼가지고 하면 엄청 잘 되더라고요. 요런 것도 있다고 그냥 한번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게 생각하기 나름이거든. 같이 일하시는 분은 내가 이거 이거 써봐라 했는데 안 쓰시더라고요. 난 써보니까 엄청 편하거든. 이렇게 찔러놓고 석고를 쳤잖아요. 근데 보면 이거는 작업 방식이 어떤 공구가 있냐, 또 어떻게 자기가 배우고 일을 하냐, 뭐 스타일 이런 거 있잖아. 그거 따라 좀 다른데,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들을 미리 자질을 해서 따고 해도 돼요. 아니면은 이렇게 해놓고, 예를 든 거죠. 뭐 칼질을 해서 따도 되는데, 이런 공구가 있단 말이에요. 이 공구가 월 커터, 그러니까 정확히는 드라이 월 커터거든.
석고보드가 영어로 drywall이잖아요. 그러니까 석고보드를 따는 거. 근데 단어를 생각을 하면 왜 drywall이 왜 석고보드지? 이렇게 생각을 하면 뭐 한국 단어 해석하고 다를 수가 있죠. 뭐 난 잘 모르겠어요. 내가 그냥 내가 생각을 해보면 그렇다는 게 드라이 뭐 건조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월 드라이, 그러니까 건조된, 그러니까 건식벽 뭐 이런 뜻 아닌가? 뭐 그런 느낌으로 해서 drywall이 석고보드인 것 같고, 이 drywall cutter잖아. 이걸로 제가 지금 한손 카메라 들면 이 작업이 좀 잘 안 될 수 있는데, 요렇게 해서 이 안에다가 월 커터를 잠깐만 전원 넣고 따는 거야 이렇게. 아, 자, 여기서 또 꺼져버려. 손, 손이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아씨, 망했다. 아니, 내가 영상 찍는다고 한 손으로만 이랬잖아. 이게 어떤 원리냐면 여기 안에 날 보이죠? 날이 이 안에 어떤 상에 걸려주거든. 이대로 쭉 따라가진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삑 나잖아. 삑 나면 이게 회전력이 있기 때문에 훅 이래 돼버린다니까. <laughs> 깔끔하게 못 땄어요. 아니, 이게 카메라 안 들고 이제 한 손, 한 손으로 안 하고 양손으로 잘 맞춰갖고 이렇게 잘 해야 되는데, 아까 잠깐 보여드린다고 하다가 이래 됐다. 아, 괜찮아. 이 정도는 뭐. 여기는 우리가 마이너스 걸레받이, 마이너스 몰딩을 치거든요. 마이, 히든. 아, 잠깐만. 이, 이러면 형이 또, 어, 이 정확한 명칭을 실수한 거야. 그러니까 다시, 다시 할게요. 보통 같으면 이거를 카메라를 끄고 새로 찍으면 되는데 난 그런 거 아니에요. 귀찮거든요. 봐보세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마이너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정확한 이 제품이 회사에서 나올 때 히든 몰딩, 히든 걸레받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영림 제품인데 우리가 걸레받이가 용도가 뭐냐면 말 그대로 걸레질을 할 때 벽에 도배 같은 거면 때가 타니까 그거를 걸레, 걸레질을 하는 걸 받아준다 뭐 이렇게 해서 걸레받이 뭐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그래서 대부분, 대부분 걸레받이가 엠디로 돼가지고 필름이 덮여져 있거든요. 필름이 이제 내구성이 좀 코팅이 되어 있고 이러니까. 아, 그래, 네가 해라. 자, 네가 해라.
A급 목수로 가는 과정, 요런 요런 마감 라인 이런 것부터 해줘야죠. 이렇게.
야, 전후 사정 모르면 그 소리 할 때 이거 A급 목수 소리 하는데 석고 다 버리던데 욕할걸.
아, 이거 내가 한 게 아니라서.
어, 저, 제가 한 것도 아니에요. 오늘 좀 무슨 일이 좀 있었거든요. <laughs> 사람 하나 불렀는데.
후공정까지 생각하는 목수 칼질.
어, 어. 뭐, 욕먹, 어, 됐어?
됐어요. 할 일 하세요.
아니, 몰딩 설명하려고 한 거 아니야? 히든 몰딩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한 거 아니야?
아니, 이런 이런 것도 이제 잘라주는 센스를 이제 키워야 된다.
아, 뭐 하나마나 이거는 목수들이 보면 욕한다. 왠 줄 알아요? 목수들이 보잖아요. 석고 병신같이 땄네. 타카를 뭐 이렇게 많이 쌌네. 뭐 틈이 왜 이렇게 많네. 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무튼 오늘 사정이 좀 있어요. 뭐 내 사정을 다 얘기하자면 아우, 채광건을 써야 되거든요. 오전에 사람 하나 보냈어요. 그, 그것만 아시면 돼요. <laughs> 어쨌든 간에 정보를 지-, 드리려고 히든 걸레받이, 히든 몰딩, 이게 지금 영림에서 나온 건데 재질은 피브이씨거든요. 그러니까 걸레받이가 보통은 하면 벽보다 튀어나오거든. 내가 이번에 이거를 왜 해보냐면, 아, 이 말씀 먼저 드려야 된다. 어떤 걸 하고 안 하고는 내 의지가 아니야. 내가 하고 싶어도 고객이 나 그거 별론데요 하면 내가 할 수가 없어. 내 집이 아니잖아. 매번 이때까지 인테리어를 수년 동안 해도. 그래서 인테리어 업체가 자신의 실력도 있지만 고객층에 따라서 결과물이 달라지는 거야. 고객 취향, 고객 예산. 무슨 말인지 알죠? 내가 하고 싶고 이쁘다고 추천을 했다 쳐도 고객은 나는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드는데요, 나 이런 거 하고 싶은데요 하면 그냥 넘어가는 거야. 왜? 내가 강하게 추천을 했는데 그 사람이 해놓고 아 마음에 안 들면 아씨 사장님이 하라 하셨는데 마음에 너무 안 든다 이렇게 되면은 힘들거든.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뭐 속에 이런 게 있다 안내 어필은 하지만 진짜 강하게 아 이거 하면 최고입니다 이런 소리를 안 하거든. 그럴 거예요. 뭐 다 다른 업체 대표들도 책임을 무조건 본인이 해놓고 마음에 안 들면 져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각설하고 각설하고 지금 서론이 너무 길었다. 그러니까 걸레받이가 이렇게 튀어나오거든. 튀어나오면 가구 같은 걸 넣잖아. 내가 지금 내 공장에서 짜서 가구를 맞춘 가구지. 딱 넣-, 넣으면 여기가 뜬단 말이야. 뜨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가구가 있는 데까지 걸레받이를 잘라가지고 딱 붙이던지 아니면 뜬 대로 마감판을 내려오고 마감판을 또 따던지 둘 중 하나인데, 이번에는 이 마이너스로 하는 이유가 디자인적으로 예를 들어서 기존 일반 엠디 걸레받이, 엠디 뭐 평몰딩이 됐든 계단 몰딩 그거보다는 급이 높은 거야. 그러니까 급이 높다라는 얘기는 아, 설명하기 나름인데 아 그냥 좀 더 이쁘게 신경 써서 업그레이드 돼 있다. 뭐 이게 급이 높다 이런 거지. 그냥 뭐 팔 천짜리 걸레받이, 뭐 삼 천짜리 뭐 평몰딩 이것보다는 계단 몰딩을 마이너스로 친 게 좀 더 내가 볼 때는 좀 더 성의가 있어 보이고 좀 더 디자인이 입체감 있고 이쁘다. 뭐 그런 거랑 유사한 개념으로 남들이 안 할 때 좀 더 유행, 유행하고 좀 앞서 있고, 뭐 앞선 건 아니에요. 이미 이거는 뭐 오래전부터 다 했, 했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맥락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남들이 잘 안 하는데 또 새로운 시도, 남들이 안 하는데 또 이런 거 있다 해서 이렇게 하고 막 그런 것들 있잖아. 그렇게 해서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이렇게 들어가면 가구 넣을 때 닿지 않으니까 그게 너무 편하거든. 이제 그런 이유도 있고, 그런 이유도 있고, 요즘은 뭐 이런 데다가 엘이디 바 있죠. 엘이디 바 선을 넣어가지고 조명 넣으면은 딱 아래쪽으로 무슨 말인지 조명 쫙 들어오고 이러잖아요. 여기는 조명 안 들어가요. 왜냐하면 급이 있어요. 급이. <laughs> 그러니까 스탠다드하고 프리미엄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전기선 하나 더 빼고 스위치 더 만들고 이런 게 우리는 큰 일은 아니지만 어, 스탠다드한 모델에서 그걸 다 구현해주면 누가 프리미엄을 사요? 무슨 말인지 알죠? 하이엔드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조금만 더 몇, 몇 공수 더 쓰고 자재 좀 넣어서 우리가 만들면은 만드는데, 그거랑 일반, 일반 스탠다드랑 가격 편차나 이런 게 없, 급이 없으면 전부 다 뭐 그렇게 하려 하잖아. 그러다 보니까 무조건 내가 고객한테 좀 더 좋은 거 넣어줘야지 넣어줘야지 생각하면서 저렴한 단가로 그걸 다 넣어서 때려줄 수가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난 그냥 여기다가 조명 엘이디 같은 거 넣을 수 있다 안내, 안내해 드리는 거고, 그런 연출도 가능하고, 청소하면 이제 이렇게 여기는 띄워둔 이유가 여기 바닥 짜고 올라와야 돼서 띄워뒀거든요. 그럼 청소하고 할 때 이렇게 이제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다고 알려드리는 거죠. 그래서 그냥 사실 이 정도는 급이 많이 올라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또 이런 거를 보시고 이런 거 나 좋은데 해달라 하시면 또 그런 분들하고는 이런 거를 그냥 스탠다드하게 기본 제공해서 이렇게 변경해주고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건 이제 방에 벽, 방이 벽이잖아요. 가벽으로 이렇게 이 안에가 비어 있으면, 그 다루끼 상 안에가 석고에다가 비어져 있으면 어, 소음 같은 게 잘 들리잖아요. 단열 성능도 있지만 소음도 있고 이런 거지. 또 이쪽 반대쪽은 화장실인데 화장실에 이제 물 내리거나 이런 소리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아파트 같은 정식 건축이면 조적을 쌓아요. 뭐 조적을 쌓아가지고 그렇게 해서 더 방음 효과라든지 뭐 경과하거나 뭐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저희처럼 이렇게 이동식으로 움직이는 이 modular 주택에서 조적을 쌓아서 할 수가 없단 말이에요. 어, 물론 저희 거 에코 판넬 그런 걸 넣어도 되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죠. 가공 편의성이라든지 뭐 중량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유에서 이렇게 가벽상을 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속을 비워 놓으면 말했듯이 벽이 꿀렁대거나 소음이라든지 뭐 여기 또 대창이 있으니까 단열 문제라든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insulation, 이게 유리섬유거든요. 이제 글라스 울이라고 하는데 요렇게 하나씩 비닐로 요렇게 해가지고 넣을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insulation이 이렇게 판매가 되는데, 이게 폭이 사백오십으로 나와요. 그래서 사백오십 상에다가 탁탁 넣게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삼백 상으로 잡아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자르면 어떻게 되냐면 비닐이 벗겨지잖아요. 그러면 이 자를 때 이 날리는 유리섬유 분진이 어, 안 좋죠. 그러니까 피부에 닿아도 까끌까끌해서 사람이 좀 고통스럽고, 이제 방진 마스크를 안 쓰면 호흡기로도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거 안 자르고 접어넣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백 언저리에서 얘가 접어지니까 뚱뚱해지니까 딱 맞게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기 때문에 불룩불룩 튀어나오니까 석고를 치려고 갖다 대면 칠 수가 없는 거거든. 이해되죠? 그래서 석고를 치기 전에 임시 고정을 이렇게 어, 저 석고로 쪽을 따가지고 닦아서서 임시 고정을 해서 얘를 밀어주고 잡아주고 있는 상황이거든, 지금 상황이. 그래서 이게 나는 모르겠어. 원래 이런 거를 이렇게 하라고 뭘 꽂아주는 제품이 따로 나오는지. 나오지 않을 거야. 나온다 해봐야 이거 어떻게 꽂을 거야. 뭐 피스 쏠 수도 없고. 왜냐면 더 느리거든. 그래서 나도 고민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석고 쪽으로 얘들이 중간중간에 안 튀어나오도록 이렇게 가고정을 잡아주고 이대로 석고를 치면 치기가 좋으니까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 가고정을 잡아봤는데, 뭐 영상을 보시고 또 이제 우리 그 고수 목수님들 계시잖아요. 아, 이런 경우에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제 생각은 내 머리의 한계는 <laughs> 여기까지, 여기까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채워주면 안 채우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요. 그래, 설명됐나? 내가 이렇게 하면. 아니, 방송을 네가 해라 그냥. 머리에 뭐 묻었다.